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4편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교독합니다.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영광과 부를 기대하며 그들은 여호와의 것을 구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너희는 땅을 낭비하지 말지어다. 너희 여호와 하나님 나라를 경건할지어다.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그 사람의 마음이 그의 밭을 지을 때 그의 하나님은 여호와의 주셔 그의 기뻐 그에게 복을 주셨으니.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그는 평안히 먹고 자기의 하나님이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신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라.
아멘. 2023년도에 대한민국에 있었던 가장 큰 뉴스거리 중에 하나는 소위 순살 아파트 사건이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우리나라의 초대형 건설사가 광주에서 짓던 아파트가 무너지면서 시작된 아파트 철근 누락 사건이 일파만파 전국으로 확대되었습니다. 특히 LH가 시공하는 아파트 중에 철근을 많이 빼먹은 아파트가 여러 곳 있다는 사실이 전수조사를 통해 알려졌습니다. 어떤 아파트들은 이미 입주민들이 들어가서 살고 있고, 어떤 아파트들은 입주를 막 앞두고 있는 아파트들도 있습니다. 아무리 겉으로 멋지게 포장하고 훌륭한 편의시설을 갖춘 아파트라도 기본적인 골조 및 기둥공사가 철근이 누락되어 부실하면 무게나 진동을 견디지 못하고 쉽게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아파트에 살고 싶어하는 사람은 아마 한 사람도 없을 겁니다. 외모도 중요하지만 보이지 않는 골조, 기둥이 부실한 아파트는 마치 모래 위에 지은 집과 같습니다. 보이지 않는 부분이 중요합니다. 보이지 않는 부분이 튼튼하면 벽이 금이 가고 그래서 보기가 싫고 설사 난방이 잘 되지 않는다고 해도 아파트가 무너지는 일은 없습니다.
아파트도 보이지 않는 부분, 내실이 중요한 것처럼 나라도 그렇습니다. 1997년에 우리나라는 IMF 사태를 맞았습니다. 서구 언론들은 우리나라를 향해서 대한민국이 샴페인을 너무 빨리 터뜨렸다고 비꼬았습니다. 88 올림픽을 성공적으로 유치하면서 급성장한 우리나라는 내실을 다지기보다는 겉으로만 덩치를 키웠다가 외환 유동성 위기를 겪게 되었습니다. 결국에 국제통화기금의 도움을 받게 되면서 나라 경제 전체가 크게 휘청거렸습니다. 교회도 그렇습니다. 무리하게 돈을 빌려서 필요 이상으로 큰 교회당을 지었다가 부도가 난 교회들도 여럿 있습니다. 성도들 이름으로 은행에서 돈을 빌려가지고 그 돈 가지고 건물을 지었는데 교회가 부도나니까 그 교회 다니던 성도들이 전부 빚쟁이가 돼버린 겁니다. 끔찍한 일이지요. 부도뿐만 아니라 막대한 이자 때문에 성도들의 피 같은 헌금을 이자 갚는 데 다 쏟아붓고 있는 교회도 많이 있습니다. 감당할 수 없는 규모로 교회당을 크게 짓는 것을 믿음이라고 가르치면서 성도들을 파산에 이르게 한 지도자들이 여럿 있습니다. 건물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사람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성도들을 믿음 안에서 훈련시키고 성장시키는 것이 중요한데 건물 키우는 것을 목회라고 착각을 한 것입니다. 그러한 교회 지도자들의 잘못된 판단으로 하나님의 교회가 고통받았고 성도들도 피눈물을 흘리게 되었습니다. 전도가 막히고 예수님의 몸인 교회의 명예가 훼손되었습니다. 사람도 겉모습보다 감춰진 뼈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뼈가 있어서 서 있을 수 있는 겁니다. 뼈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 보이지 않는 마음이나 생각, 신앙입니다. 마음이나 생각, 신앙은 단순히 몸이 아니라 인간의 존재 자체를 떠받치는 보이지 않는 뼈대입니다. 평소에는 겉모습에 치중하는 겉만 번지르한 사람이 좋아 보입니다. 하지만 어려운 일이 닥치면, 궁지에 몰리면, 진심을 드러내야 하는 순간이 되면 내실이 탄탄한 사람과 그러지 못한 사람의 가치는 명확해집니다. 그래서 사람을 사귀고자 하면 어려움을 함께 겪어봐야 됩니다. 그러면 이 사람이 정말 오래 갈 사람인지, 정말 내가 사귀어도 되는 사람인지, 아니면 사기꾼인지, 겉모습만 번지르한 사람인지 표가 납니다. 진짜 친구는 어려울 때 드러난다고 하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시편 4편은 다윗이 지은 시입니다. 다윗은 어려움에 봉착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께 응답해달라고 요청합니다. 은혜를 베풀어서 기도를 들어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어려움 중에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것은 과거에도 하나님께서 다윗이 어려울 때 도와주셨기 때문입니다. 1절에 보시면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라는 부분이 나오죠. 요 1절 중에 다른 동사들은 다 현재형으로서 명령형 동사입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호소하는 건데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여기만 과거형을 쓰고 있습니다. 과거에 하나님 날 곤란 중에 너그럽게 해주셨다는 것을 기억하고 지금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있는 겁니다. 기도를 열심히 하는 사람은 기도의 맛을 본 사람입니다. 아는 맛이 제일 무서운 맛이지요. 기도의 맛을 본 사람들은, 응답을 경험해 본 사람들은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매달립니다. 왜? 과거에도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다윗은 하나님께서 과거에 자신이 곤란 중일 때 너그럽게 하셨다고 고백합니다. 곤란에 빠졌을 때 너그럽게 해주셨다는 말은 곤란 중에 구해주셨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곤란이라는 단어는 영어로 distress의 번역입니다. Distress는 스트레스와 관련이 있고 또 프레스와 관련이 있습니다. 프레스는 무슨 뜻입니까? 누른다, 밀어붙인다는 뜻입니다. Distress, 스트레스 둘 다 어떤 상황이나 환경 혹은 생각에 짓눌리는 고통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NRSV 성경이나 메시지 성경은 이 너그럽게 하셨다는 표현을 공간을 주셨다, 룸을 주셨다고 번역을 합니다. 극심한 곤란과 억눌림 속에 있는 사람에게 숨 쉴 공간을 제공해 주시고 생각할 수 있는 여유를 주셨다는 겁니다. 엄청난 재정의 압박을 받고 있는 사람에게 잠깐이라도 숨통을 틔울 수 있는 재정을 공급해 주셨다는 얘기입니다. 그것은 말 그대로 쉴 수 있는 공간일 수도 있고 시간일 수도 있고 물질적인 도움일 수도 있습니다. 마음을 평안하게 해주는 위로나 격려일 수도 있고 굶주린 이들을 위한 따뜻한 밥 한 그릇일 수도 있습니다. 다윗은 곤경 중에 그런 도움을 받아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확신을 가진 다윗은 오히려 자신을 공격하는, 그래서 자기를 어렵게 하는, 곤란에 빠뜨린 이들을 향해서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호소하는 것이 2절에 나옵니다. 2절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이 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 새번역으로 한번 더 읽읍시다. 시작. 너희 높은 자들아, 언제까지 내 영광을 욕되게 하려느냐? 언제까지 헛된 일을 좋아하며 거짓 신을 섬기겠느냐? 새번역 성경은 나의 영광을 영광의 하나님으로 번역할 수 있다고 뒤에 첨부해 놓았습니다. 나의 영광, 영광의 하나님. 다윗의 영광이 뭘까요? 다윗이 가지고 있는 모든 영광은 다윗 스스로가 만든 영광이 아니라고 그는 늘 생각했습니다. 다윗을 다윗되게 하는 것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영광을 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이 바로 다윗의 영광입니다. 시편 31편 3절에 보시면 다윗은 하나님을 자기의 반석과 산성이라고 고백합니다. 다윗이 서 있는 발판, 존재의 근거가 하나님이고 다윗을 보호해주는 산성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안에서만 평안과 쉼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모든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영광은 영광의 하나님을이라고 번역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다윗을 곤경에 빠뜨린 사람들을 새번역 성경은 뭐라고 부르냐면 너희 높은 자들아, 너희 높은 자들아, 권력 있는 자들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당연한 말입니다. 권력이나 권세가 전혀 없는 우리 같은 평민들이 다윗을 곤경에 빠뜨릴 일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뭘로 우리가 다윗을 곤경에 빠뜨리겠습니까? 나름 힘이 있고 재력이 있는 사람들, 그래서 사람들을 좀 불러 모아서 세력을 과시할 수 있는 사람들이 다윗을 괴롭게 만든 겁니다. 그 힘을 가진 이들은 어쩌면 사울 왕이나 다윗의 성공을 시기하는 경쟁자일 수도 있습니다. 새번역 성경은 또한 거짓을 구하려는가를 거짓 신을 섬기겠느냐로 번역을 합니다. 이 번역대로라면 다윗의 대적은 다윗이 철저하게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만을 따르는 것을 시기하는 우상숭배자들일 수도 있고 이방민족일 수도 있습니다. 다윗은 그들이 하는 일이 헛된 일이라고, 거짓을 추구하는 일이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다윗에 대한 모함이나 거짓 선동을 통해서 다윗의 명예를 떨어뜨리고 다윗을 세우신 하나님의 명예를 떨어뜨리고 다윗을 정치적으로 궁지에 몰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다윗이 즉각적으로 반격하지 않고 그들을 처리하지 못하는 것은 어쩌면 다윗을 어렵게 만드는 것이 아들 압살롬의 반란과 같은 그들이 그만큼 세력이 있고 치밀하게 다윗을 궁지에 몰아넣었기 때문일 수도 있고, 사울 왕처럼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람이거나 압살롬처럼 특수한 관계에 있는 사람이라서 다윗이 반격하기가 어려운 사람일 수도 있겠지요. 분명한 것은 뭐냐? 다윗을 모함하고 궁지로 몰아간 그들의 노력과 시도는 헛된 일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다윗이 의지하는 하나님, 다윗의 반석과 산성 되신 하나님께서 다윗을 세워주실 것이고 보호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잠깐 어려울 수 있지만 그 어려움은 하나님 손에 의해서 아침에 사라지는 안개처럼 사라지고 다윗은 곤경에서 풀려나 다시 일어설 것입니다. 그래서 헛된 일입니다. 다윗은 이미 경험을 통해서 구원의 하나님을 알고 있기에 비록 지금 당장에는 자기가 곤경에 처해서 구석에 몰린 쥐와 같은 신세이지만 하나님의 구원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3절을 우리가 한 번 더 읽습니다. 같이 시작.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하나님이 들어주신다. 내가 잘 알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근데 여기 보면 다윗은 자기를 경건한 자라고 부릅니다. 자기 스스로 자기를 경건한 자라고 부르는 건 좀 듣기에 민망합니다. 하지만 이 표현은 무슨 뜻이냐면 거짓 선동과 모함으로 자기를 모욕하고 헛된 일을 구하며 거짓을 추구하는 악한 사람들에 대하여 다윗 자신이 이렇게 공격받고 궁지에 몰려 억울함을 겪을 만한 어떤 나쁜 일, 악한 일을 한 적이 없다는 것을 강조하는 겁니다. 내가 잘못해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게 아니라 저놈들이 나쁜 놈들이라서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다윗이 자신을 경건한 자라고 부르는 것은 동양인의 관점에서 보면 다소 교만해 보입니다만은 서양인의 관점에서 보면 자기 자신에 대한 자신감과 솔직한 표현이기도 합니다. 맞습니다. 다윗은 경건한 사람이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도 인정하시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13장 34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고, 사무엘 선지자가 사울 왕을 책망하면서 한 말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새롭게 택해서 왕위를 물려주실 것이다. 새롭게 택한 사람이 누굽니까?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 누굽니까? 사울 왕 다음에 왕이 된 사람은 다윗입니다. 다윗은 그런 사람입니다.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 다윗이 완벽한 사람이라는 뜻은 아닙니다. 다윗 스스로도 그것을 알기에 죄에서 구해달라고 늘 하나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누구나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죄를 짓습니다. 하나님도 아십니다. 우리는 완벽하지 않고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우리는 다 죄인입니다. 문제는 죄를 지은 이후입니다. 회개하고 돌이켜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안에 있느냐 아니면 하나님으로부터 등을 돌리느냐가 관건입니다. 다윗은 늘 하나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임재 안에 있기 위해서 눈물로 기도했던 사람입니다. 죄에 대한 책망이 있으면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왕의 자리에 앉아 있을 때도 선지자의 책망에 즉시 무릎을 꿇었던 사람입니다. 다윗은 자신을 공격하는 이들을 향해서 말합니다. 4절 5절을 읽읍시다. 시작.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여러분 가지신 성경 밑에 주석에 보면 이 떨며를 분내어라고 이렇게 주석이 달려 있습니다. 과거에는 이걸 그냥 떨며로 많이 번역을 했습니다. 떨며. 근데 최근에 들어와서는 이것을 분내어로 번역을 합니다. 대부분의 성경들이. 과거에는 죄악을 심판하시는 거룩하신 하나님이 지켜보고 계시니까 두려워하라는 뜻으로 이해를 했는데, 최근에는 특히 새번역 성경을 보면 분노하여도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분노하여도 죄짓지 말라. 다윗이 아무리 밉고 질투가 나고 그래서 화가 나고 다윗을 죽이고 싶어도 죄 없는 사람을 그렇게 공격하고 궁지에 몰아넣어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분노하여도 죄를 짓지 마라. 나를 그렇게 공격하지 말라는 겁니다.
잠자리에 누워서 한번 곰곰이 생각해봐라. 도대체 다윗이 무슨 죄를 지었길래 그렇게 공격을 하고 있는 건지, 다윗이 정말 뭘 잘못해서 지금 다윗을 공격하는 것인지, 아니면 단지 욕심에 질투심에 화가 나서 다윗을 공격하면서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있는 건 아닌지 잘 생각해봐라, 이 말입니다. 5절에 보시면 정상적으로 사고를 하는 백성이라면 이유 없이 다윗을 공격하고 중상모략하는 불의한 행동을 멈추고 바른 선택을 할 것을 당부합니다. 이유도 없이 다윗을 공격하고 그런 죄를 지어놓고 어떻게 하나님께 바른 제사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까? 밖에서 사기치고 교회 와가지고 어떻게 거룩한 예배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지 않습니까? 불가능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제사, 그 제물을 기뻐하실 리가 없습니다. 다윗에 대한 공격을 멈추고 얼른 잘못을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의로운 제사를 드리라고 다윗이 지금 촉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종 다윗을 궁지에 몰아넣고 싸워서 뭘 얻으려고 하는지 그렇게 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살라고 다윗은 자신을 공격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호소하고 있습니다. 시편 4편은 저녁에 드리는 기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윗은 고난 중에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도움을 구하고 있지만 기도 내용을 보면 상당히 여유가 있어 보입니다. 자기 코가 석자인데도 불구하고 자기를 공격하는 사람들에게 반론을 제기하고 책망하고 반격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상대방을 향해서 화가 나도 죄 지으면 안 된다. 아무도 간섭하지 않는 침실에서 자기를 한번 돌아봐라. 하나님께 제대로 된 제사를 드려라. 믿음 안에 살아라. 이런 말을 하고 있잖아요. 다윗은 하나님께서 공의를 이루시고 선을 행하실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모를지라도 다윗은 과거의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결코 불의에 눈 감거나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곤경에 빠져 억울한 일 당하는 것을 내버려 두지 않는 것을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다윗은 말합니다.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이 사람 말 들으면 이 사람 말이 맞는 것 같고 저 사람 말 들으면 저 사람 말이 맞는 것 같아서 뭐가 참 진리인지 참 선인지 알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께서 참 진리시고 하나님이 참 선이라는 사실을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얼굴을 보여달라고 요청합니다. 하나님께서 진리와 선의 빛을 비추시고 불의한 세상에서 공의와 정의를 이루어달라고 지금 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공의와 정의를 이루시면 억울하게 고통받고 있는 자기 문제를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확신 가운데 자기를 곤경에 빠뜨린 자들의 무자비한 공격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다윗의 마음속에는 믿음에서 오는 여유가 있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지켜주실 것에 대해서 확신하면서 그 안에 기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기쁨이 어느 정도냐 하면 7절에 보니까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 느끼는 기쁨보다 더 큰 기쁨이라고 그는 이야기합니다. 비록 외형적으로는 다윗을 죽이려는 자들의 공격에 고통스럽지만 추수 때 느끼는 그 기쁨보다 더 큰 기쁨을 다윗은 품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기쁨을 다윗에게 주셨습니다. 마치 바다 표면에는 태풍으로 인해서 엄청난 파도가 치지만 깊은 심해에서는 조금의 미동도 느껴지지 않는 것처럼 다윗은 그러한 평안과 기쁨을 누리고 살고 있었습니다. 다윗은 구원과 도움을 구하며 시작한 기도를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하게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도와달라고 시작한 기도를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끝을 맺고 있습니다. 시편 23편 4절 5절 우리 같이 읽읍시다. 시작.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다윗이 느끼는 안전은 철근이 제대로 들어가서 잘 지어진 집에 살기 때문에 느껴지는 게 아닙니다. 다윗이 앉아있는 왕좌가 황금으로 만들어졌고 헤아릴 수 없는 수많은 친위대가 둘러싸고 있기 때문에 안전을 느끼는 것이 아닙니다. 철근 빠진 집에 있더라도 왕좌를 볏집단으로 만들었어도 다윗을 지키는 군인이 한 명도 없어도 그는 안전함을 느끼며 기쁨에 충만해질 수 있었습니다. 그가 앉아있는 터전이, 그를 지켜주는 성벽이 누구라고요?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반석이며 성벽이기 때문에 세상에서 가장 강력하고 가장 무겁고 가장 안전한 분을 마음에 확실히 품고 살고 있기 때문에 바깥에서 어떤 어려움이 와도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곤경 속에 짓눌려도 다윗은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평안히 자고 일어날 수 있다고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우물교회 성도 여러분, 다윗은 믿음이 꽉 찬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의 삶은 철근이 누락되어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불안한 순살 아파트 같은 삶이 아니라 세상에서 가장 튼튼한 믿음의 철근으로 지어진 삶이었습니다. 다윗의 집은 태풍, 지진 등 뭐가 와도 결코 흔들리거나 넘어지지 않는 믿음의 반석 위에 지어지고 믿음의 산성으로 보호되는 집이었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다윗이 완벽한 사람 아닙니다. 그는 실수하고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언제나 하나님께 돌아갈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 안에서 답을 찾았고 하나님 안에서 평안과 기쁨을 누리면서 살았습니다. 배우 이성경 씨가 자살로서 짧은 생을 마감했습니다. 마약 문제로 지금까지 쌓아온 명성과 경력에 큰 오점을 남겼습니다. 수사 과정에서 드러난 감추어진 허물로 인해서 받게 될 불명예와 사람들의 손가락을 견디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억울한 게 있었을 것입니다. 그의 삶의 터전이 완전히 무너지는 것을 경험했을 겁니다. 그분이 신앙인이었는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다만 그 삶이 하나님의 그 든든한 품 안에 있었다면, 고난 중에 함께 하시고 피할 길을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었다면, 넘어지고 실패하고 좌절해도 하나님 안에서 다시 일어서고 삶에 더 오묘하고 깊은 길을 찾을 수 있었을 텐데 그러지 못한 것이 안타깝습니다. 살다가 어려움이 옵니다. 숨쉬기조차 힘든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고난 중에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평안을 누린 다윗의 믿음을 함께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2024년에는 다윗처럼 믿음의 내실을 확고하게 다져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믿음으로 아름다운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